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티아이에스코리아 유기량 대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미국 취업 이민 신청 중에서 가장 승인율이 높고 미국 유학생들이 신청하는 비숙련 취업 이민에 대한 영상입니다. 비숙련 취업 이민은 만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취업 이민 삼 순위에 포함됩니다. 기본적으로 학력 경력이 필요하지 않는 직종으로 취업 이민을 신청하는 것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고용주가 고등학교 졸업 이상, 경력은 육 개월 이상을 요구하는 직업도 있습니다. 티아이에스코리아는 비숙련 취업 이민 전문 이민 컨설팅 회사인데 왜 비숙련 취업 이민 전문 회사가 되었을까요? 그건 제가 이민 사업을 시작하기 전 비숙련 취업 이민이 영주권 승인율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간병인 비숙련 취업 이민을 개발해서 한국의 비숙련 취업 이민 시장을 독점하면서 자연스럽게 비숙련 취업 이민 전문 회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저도 미국 유학생이었기에 유학생들의 영주권 취업 업무를 많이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숙련 취업 이민 전문 회사가 되었네요. 이주업체들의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비숙련 취업 이민의 경우 고용주를 홈페이지에 설명하는 이주업체들이 있어요. 그런 상품은 그 업체 말고도 다른 업체에서도 같은 고용주의 취업 이민을 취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명 브로커 취업 이민, 비숙련 취업 이민 상품입니다. 대표적인 브로커 상품이 닭공장 취업 이민이죠. 예를 들어 A 닭공장을 일 번 회사, 이 번 회사에서 똑같이 취업 이민 신청자를 모집한다면 브로커가 있다는 것이고 영주권 취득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이런 상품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거든요. 비일비재한 피해 유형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요. A 닭공장의 취업 이민 신청자 오십 명을 모집하는데 여러 이주업체가 모집하다 보니 초과해서 모집하는 일이 발생하고 오십 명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다음 기회까지 노동허가서를 접수를 일 년 이상 하지 못하고 기다리면서 시간적 피해를 본 사례입니다. 이런 내막을 신청자가 알 수 있을까요? 전혀 알 수 없기에 이민 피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한 육 년 전에는 햄버거, 피자, 프랜차이즈 비숙련 취업 이민 상품도 있었지만 노동허가서가 감사에 재감사까지 나오며 거절되었고, 간혹 이민청원서 승인까지 받았으나 재고용 확인서를 받지 못해 케이스가 사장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브로커 상품이 아닌 티아이에스의 간병인 취업 이민을 명불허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간병인 취업 이민이 처음 소개되었을 때 뭐 똥술발 들러가냐, 영주권 안 나온다 등의 비난을 경쟁업체로 받은 상품이지만 지금은 모든 취업 이민 상품 중에서 가장 승인율이 높은 상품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의대, 치대, 약대를 다니는 학생들의 신청도 있었고요. 일반 학과에 다니는 유학생들이 신청한 대표적인 비숙련 취업 이민입니다. 그럼 왜 간병인 취업 이민이 영주권 승인율이 높을까요? 그 이유는 비숙련 취업 이민이기에 학생들의 학력 경력이 필요 없고 고령화 시대의 헬스케어의 직종은 수요에 비해 공급이 현저히 낮기 때문에 취업 이민 신청에서 유리합니다. 인터넷에서 이민업체에 백 퍼센트 영주권 승인이라는 광고 문구를 보셨나요? 이런 광고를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현실에서 백 퍼센트라는 것이 가능할까요? 지금까지 간병인 취업 이민의 승인율은 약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데요. 그 이 퍼센트는 신청자의 개인의 위-, 이민법 위반 또는 범죄 경력 등으로 인해서 승인을 못 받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도 백 퍼센트 승인은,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치이고, 어, 지금까지 고용주 문제로 영주권을 취득하지 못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영주권 승인 직종인 간병인 취업 이민을 처음 개발한 티아이에스는 비숙련 취업 이민 전문회사이다 보니, 어, 이 비숙련 취업 이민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아, 다음 영상에서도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